안녕하세요. 저는 국제백신연구소 아이브이아이에서 임상개발팀에서 일하고 있는 박지욱입니다. 개발도상국에 보급해야 백신을 저렴하고 효과적인 백신을 개발하는 것을 비전으로 아이브이아이에서 백신이 임상시험 단계에서 안전하고 규제를 잘 지키면서 개발이 되고 있는지 그 단계에서 모니터를 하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에콰도르에 이 년 동안 다녀오고 나서 이제 간호사로 병원에서 근무하는 것보다 더 많은 이제 어려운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는 것에 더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됐고, 국제보건 영역에서 어, 계속 커리어를 쌓아오다가 국제백신연구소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. KOICA로 다녀온 뒤에 보건학에 관심이 생겨서요. 대학원을 진학하게 되었고, 다니는 동안은 이제 KOICA 장학생으로 선발이 되어서 장학금 지원도 받으면서 학업을 마쳤습니다. 봉사단원으로 나가서 이 년 동안 주체적으로 에콰도르에서 했던 일들이 굉장히 제 인생을 바꿔놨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때 이후로 제가 어떻게 더 할 수 있을지 많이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고, 적극적으로 일을 찾아서 할 수 있겠구나라는 자신감도 많이 생겼고요. 저는 돌아왔을 때 그래서 저는 그 봉사단원으로서의 경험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사회에서 쓸모가 많고 훨씬 더 훌륭한 인재로 평가받을 수 있다는 것을 스스로 느끼고 그런 것들을 충분히 활용하는 그런 어, 일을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